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존, 그리고 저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시아 여행 중 겪었던 일들과 그 중에서 특히 감동받은 한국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 여행 중 겪은 어려움과 불친절에 몸서리치고 한국에서 만난 따뜻한 사람들로 인해 제가 한국을 아주 사랑하게 된 사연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처음에는 중국 여행을 결정했을 때 무척 설렜습니다. 화려한 문화, 맛있는 음식, 그리고 놀라운 경관들. 베이징, 상하이 그리고 쿤밍을 여행하며 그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죠. 하지만 현실은 제 기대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첫 번째 날 베이징 여객터미널에서 택시를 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택시 기사들이 외국인이라면서 요금을 터무니없이 높게 부르는 일이 흔했습니다. 말이 안 통한다고 승차거부를 하기도 하고 저는 아시아 덕후인 친구 찰리의 도움을 얻어 중국어를 조금 배워갔지만 이 상황에서는 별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첫날부터 대중교통으로 갈아타야 했죠. 베이징의 첫날 밤 저는 피곤해 지쳐 호텔을 찾아갔습니다. 글자만 호텔이지 정말 낡은 숙소였고 어쩔 수 없이 더 이상 돌아다니기엔 무리라서 그냥 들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체크인 과정에서 직원의 무례한 태도에 당황했습니다. 그들은 저를 외국인이라며 적당한 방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방이 없다며 숙소를 이용할 거면 지금은 세 배의 가격밖에 없다는 황당한 소리와 함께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정말로 친절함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움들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이었던 일은 상하이에서 발생했습니다. 저는 지하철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습니다. 중국어 표지판을 읽을 수 없었고 영어 표지판도 거의 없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저는 그러던 중 한 중국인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는 저를 무시하고 사라졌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물어봤지만 그는 대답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지친 나머지 한 벤치에 앉아 포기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우연히 한국인 여행객인 미나 씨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미나 씨는 저를 보자마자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먼저 다가와서 필요한 도움이 있는지 물어봐 주었고 저의 상황을 듣자마자 그녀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상냥하게도 저를 목적지까지 직접 안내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저에게 기분 좋은 소소한 대화와 함께 한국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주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그녀의 배려심에 큰 감동을 받았고 그 전에 겪었던 모든 어려움들이 잠시나마 잊혀졌습니다. 그 후 저는 중국 여행을 조기 종료하고 한국으로 여행지를 변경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해서 제 첫 느낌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치 미래의 도시에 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공항은 웅장하고 깨끗했으며 모든 것이 잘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첫인상이 아주 좋았죠. 첫 번째 목적지는 서울 명동이었습니다. 명동 거리를 걸으면서 저는 한국인들 특유의 친절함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상점의 직원들은 웃으며 맞이해 주었고 길을 물어보면 정성껏 안내해 주었습니다. 길을 걷다가 한 케이크 가게에 들어갔을 때는 주인이 무료로 샘플을 주며 케이크를 맛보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은 정말 편리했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할 때 영어 표지판과 안내 방송이 있어서 길 찾는 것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특히 한 번은 지하철에서 짐을 놓고 내렸을 때 그곳에 있던 승객이 저를 잡아주며 짐을 챙겨주었습니다. 한국인들의 이런 작은 배려들도 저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 여행 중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한 작은 식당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에 작은 골목길을 걷다가 한국 전통 음식점에 들어갔습니다. 배고픔에 지쳐있던 저는 메뉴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식당 주인이 다가와 미소로 맞아주었습니다. 제 한국어 실력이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친절하게 메뉴를 설명해 주었고 제가 주문한 비빔밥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저는 주인에게 감사 인사를 하려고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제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알고 음료수를 서비스로 주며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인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 덕분에 한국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정말 한국인들의 따뜻함과 친절함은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정말 한국인들의 따뜻함과 친절함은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한국에서의 여행을 더욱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한 번은 경주로 여행을 갔을 때였습니다. 아름다운 역사적 유적지와 평온한 자연 경관에 감탄했는데 그곳에서도 한국인들의 배려심을 경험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길을 걷다가 현지 마을 축제가 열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고 구경을 하러 갔습니다. 저는 축제를 즐기면서 한 한국인 가족과 우연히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 가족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며 그들의 음식과 문화를 함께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가족처럼 대하며 함께 사진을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서 저는 한국인들의 진정한 따뜻함과 환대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환대와 배려가 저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어느덧 일정이 마무리될 무렵 저는 부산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해운대의 아름다운 해변과 젊은이들의 활기찬 분위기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해운대의 탁 트인 바다를 보며 한참을 걸었습니다. 바다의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한국 여행의 마지막 날을 경험하고 있었죠. 그러던 중 바다가 보이는 카페에 들러 커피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 다른 여러 나라에도 바다가 앞에 있는 카페들이 많지만 해운대의 카페는 광안대교의 야경도 보이고 정말 운치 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선선히 불어오는 바다 바람과 사람들의 여유롭게 여가를 즐기며 있는 모습들이 중국에서 경험했던 기억들과 교차하며 같은 아시아이고 세계 유일의 강대국이 이렇게 겉과 속이 틀릴 수 있느냐는 의문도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부산 기차역에서 서울로 돌아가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김해공항에서 비행기를 탈 수도 있었지만 한국의 케이티엑스를 또 한번 경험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기차를 기다리던 중 제 가방 하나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그 상황은 너무도 당황스러웠고 눈물까지 나올 뻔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한국인 승무원이 제 상황을 알아채고 다가와 도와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주변 사람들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너무나도 덤덤하게 저에게 차근히 생각해보세요. 한국에선 남의 가방을 함부로 들고 가지 않습니다. 더구나 씨씨티비도 많은 기차역 안에서는 분실 우려가 더 없을 거고요. 아마 차근히 기억하시면 그곳에 가방이 있을 겁니다. 저는 승무원의 조언을 따라 몇 분 전 제가 앉아있던 벤치로 돌아갔습니다. 다행히도 거기에 제 가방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놀랍고도 감사한 마음에 승무원에게 다시 찾아가 고마움을 표현했죠. 그녀는 웃으며 한국에 오셔서 좋은 경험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인들의 배려와 따뜻함이 단순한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일상과 문화에 깊이 뿌리내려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 여행은 정말 큰 감동과 기쁨으로 남았고 저에게 있어 한국은 언제나 다시 찾고 싶은 나라로 남았습니다. 한국에서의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군가가 이 이야기를 듣고 한국의 따뜻한 마음과 친절함을 느낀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할 것입니다. 한국은 정말로 아름다운 나라이고 한국인들은 그 아름다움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언젠가 한국을 방문하셔서 직접 그 따뜻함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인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한국을 이렇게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